한 주 잘 보내셨을까요? 진짜 날씨가 너무 다사다난해가지고 종잡을 수가 없었는데 이럴 때일수록 진짜 감기 좀 조심하시게 건강관리 유의하셨으면 좋겠고, 이번 영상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봄 시즌을 맞이해서 제가 그동안 많이 봐왔던 위시리스트 같이 공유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제품은 포토제니아 굿즈라는 브랜드 제품을 한번 소개해드려보려고 해요. 날이 많이 따뜻해지기도 하고 봄이라는 계절 자체가 조금 괜시리 좀 화사해지고 싶고 밝은 느낌을 연출하고 싶은 느낌이 되게 강한 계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인테리어를 조그만한 거라도 바꾸고 싶었는데 여기 제품이 유난히 눈에 띄더라고요. 이 브랜드 자체가 포토그래퍼분이 이제 찍으신 사진들을 라이프스타일 제품에 녹여 판매하시는 브랜드인 것 같은데, 그중에서도 저는 좀 제주의 오름 풍경을 담은 제주 오름 베딩 세트가 유난히 눈길이 갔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초록 계열이 주를 이루고 있어가지고 하루 중에 제일 중요한 시간이 수면 시간인데 그 공간을 조금 더 안락하게 느끼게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가끔 하루의 마무리가 답답함이 느껴지거나 아니면 훅 이제 여행을 떠나고 싶을 때가 가끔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 이렇게 베딩 세트 같은 걸로 탁 트인 느낌이랑 화사하게 만들어주면은 좀 대리만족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날씨가 더 따뜻해지는 삼월에 베딩 세트를 한번 바꿔서 분위기를 조금 체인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베딩 세트 자체가 저희 살이랑 제일 잘 맞닿는 면이 많잖아요. 그래서 소재가 중요한데 바이오 워싱이 들어간 육십 수랑 사십 수 코튼 소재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큰 불편함 없이 좀 쾌적함을 잘 느끼게 해주는 베딩 제품이 아닐까 싶거든요. 더운 느낌이 없어서 한여름에는 속에 이제 손 빼고 커버만 사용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한번 구매를 해보고 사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이제 lemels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여기 브랜드는 제가 작년부터 조금 눈여겨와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중에서도 이제 지나 샌들이라는 네이밍을 가진 샌들이 유난히 눈에 띄었었는데 어, 이 제품 제가 작년에 사려고 보니까 품절이 금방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이번에 다행히도 삼월 칠일까지 한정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뮬 형태로 이루어져 있고 부담스럽지 않은 삼 센티미터의 굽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요. 아무래도 이제 봄, 여름 샌들로 굽이 좀 있는 거를 신기에는 아무래도 부담감이 많이 돼서 삼 센티미터 정도의 굽 정도는 정말 무난하게 데일리로도 괜찮지 않을까. 소재는 은은한 광이 도는 이제 에나멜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바닥면을 정말 잘 매치를 하신 것 같은데 일단 너무 예쁜 브라운 컬러로 배색을 이루고 있거든요. 이 두 조합이 이 샌들의 고급스러운 매력을 너무 잘 나타내주고 있어서 그 점이 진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이것도 키포인트 중에 하나였는데 여기는 스트랩의 쉐입을 너무 이쁘게 잘 뽑아내신 것 같아요. 봄, 여름에 뮬 형태의 슈즈가 정말 많이 나오지만 그중에서 하나 한번 사보자 하고 되게 많이 서치를 해봤는데 마음에 드는 라인이 진짜 없더라고요. 그리고 다 약간 거기서 거기인 라인들밖에 없어서 근데 이 지나 샌들 쉐입이 칠십, 팔십 년대 그 클래식함을 잘 나타내주는 쉐입을 진짜 디자인을 잘 뽑아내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발의 옆부분을 조금 편안하게 감싸줄 수 있도록 유선형 라인으로 잘 뽑아져 있어서 착용감뿐만 아니라 디자인적으로 너무 훌륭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뮬 디자인 특성상 저도 많이 신어봤지만 앞부분이 뚫려 있으니까 앞발이 약간 쏟아져 내려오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런 뮬의 단점을 조금 보완하고자 속에 스트랩을 넣어서 조금 단점을 오히려 장점으로 잘 승화를 시켜주신 것 같은데 이 제품도 한번 구매를 해서 한번 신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얼른 품절되기 전에 구매를 <laughs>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모로 되게 잘 빠진 신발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것도 한번 추천드려요. 세 번째 제품은 Atelier de Lumen이라는 가방 브랜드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번에 이제 새로 알게 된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천천히 둘러보니까 제품들이 정말 다 이쁘더라고요. 다 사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레더 소재를 사용한 제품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제 panier 토트백이라는 제품이 가장 눈에 들어왔는데 컬러랑 소재가 조금 다양한 버전으로 많이 베리에이션을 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제 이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 만약에 산다 그러면 어떤 게 좋을까 한번 둘러보니까 무난하게 여기저기 코디하기 좋은 블랙이랑 고급스러운데 따뜻한 느낌이 도는 카멜 컬러가 제일 이뻤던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이제 다양한 colorway가 있어가지고 만약 구매하실 분들이 계시면 기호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좀 포인트가 스티치가 배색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촘촘하게 탄탄한 실로 이제 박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면들이 조금 견고한 느낌도 주고 포인트적인 개념으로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사이즈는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사이즈가 큰 디자인들이 유행이다 보니까 저는 만약에 구매를 한다면 작은 것보다는 큰 사이즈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실루엣은 조금 작은 바구니를 연상시키는 토트백 형태로 되어 있어서 손잡이 부분도 이제 절개 없이 한 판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내부에도 좀 여러 미니 포켓이 구성되어 있어서 활용도 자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가죽 소재를 사용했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무겁거나 코디하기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도 들고 생각도 있는데 어, 이런 배색 스티치 요소나 디자인 자체가 간결해가지고 다양한 코디 잘 묻어내게 이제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것도 구매 한번 해보고 싶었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다음은 오어라는 브랜드 제품입니다. 여기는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저는 여기 브랜드가 니트 제품을 굉장히 잘 만들어서 예전부터 되게 관심 있었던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요. 그중에서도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번에 출시된 제품은 아닌데 립 크롭 가디건이라는 제품인데 컬러는 이제 블루랑 아이보리 이렇게 두 컬러로 제작이 돼 있고요. 전체적으로 조금 바디에 맞게 슬림한 형태의 이제 라인을 잘 잡아주고 있어가지고 모델분이 입으셨을 때 약간 골반 정도의 위치에 오는 기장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크롭한 기장감이랑 잘 묻어나서 입었을 때 좀 시크한 느낌이랑 세련된 느낌 잘 줄 수 있는 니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모델분 코디처럼 깔끔하게 립 가디건 하나랑 단품으로 입고 그리고 데님 바지 스트레이트 핏 같은 걸로 같이 연출해주면 깔끔하지만 좀 세련된 느낌도 들고 마냥 막 이제 캐주얼한 느낌보다는 세련된 느낌이 더 강해서 단품의 역할도 되게 훌륭히 잘 해내는 니트라고 생각이 들고요. 소재는 이제 울과 코튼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아무래도 기장이 짧기도 하고 소매가 이제 오브 소매다 보니까 초여름까지 이제 충분히 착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슬림한 형태여도 입으셨을 때 불편함이나 활동성의 제약이 크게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아무래도 뭐 사이즈적인 제약은 조금 있을 수 있지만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웬만한 분들은 좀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모한이라는 브랜드예요. 여기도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여기도 항상 봐오던 브랜드 중에 하나이지만 그중에 이제 작년 봄에 나왔던 것 같은데 이번 연도에도 또 재입고를 하셔서 판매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편집샵 같은 데 봤을 때도 리뷰가 굉장히 많이 달렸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 저 이번에 한번 소개드려보려고 합니다. RTS high neck shirring jumper 제품이고요. 딱 이렇게 처음 봤을 때 그런 아이보리 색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뭔가 너무 노랗지도 않고 소재 자체도 과하지 않게 흐르는 듯한 주름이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얇은 이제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고요. 이런 소재의 특징이나 컬러의 매력적인 요소 때문에 셔링 디테일도 많고 막 아웃 포켓도 있고 뒷판에도 셔링이 있고 하다 보니까 디테일이 너무 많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그런 점들을 되게 소재나 컬러 같은 걸로 오히려 잘 너무 융화가 잘 돼서 되게 어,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드는 점퍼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속에 이제 two-way 지퍼를 달아주셨는데 그 위에 덧단을 대어가지고 그런 점이 좀 더 깔끔한 느낌이 같이 들었고 스몰, 미디움 이렇게 두 사이즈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보통 구매를 할 때 이제 제 사이즈에 맞춰서 구매를 하는 편인데 이 점퍼는 조금 밑단도 조일 수 있고 아무래도 나그랑 소매로 되어 있다 보니까 한 사이즈 up해서 미디움으로 입어도 굉장히 멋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구매한다면 미디움으로 좀 오버사이즈처럼 입어도 굉장히 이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봄에 사고 싶은 제품들 다섯 가지 이제 리뷰를 해봤는데 한 해 한 해가 흐를수록 오래오래 조금 두고 견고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갈수록 이제 더 많이 봐가면서 사가게 되더라고요. 제가 봐왔던 것 중에 조금 더 꾸준히 오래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제품들 한번 공유해봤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이제 봄에 관한 이슈로 컨텐츠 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도 많이 기다려주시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